하나님 말씀은 전도서 10장입니다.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묵상하기로 원합니다. 지혜는 배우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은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부분들을 절대 오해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전도서에서는 계속해서 그 구분을 선을 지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지혜가 좋고 나쁘다라는 것을 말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지혜를 연구하고 지혜를 배우는 것은 근본적으로 다른 것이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늘 신앙생활을 합니다. 설교 말씀을 듣습니다. 설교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은 지혜를 얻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순종함의 자세가 필요한 것이고 경외함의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더 잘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할까? 그것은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배우는 것이지 신앙의 본질은 왕 되신 하나님 앞에 내가 무릎을 꿇는 것이고 그 음성 앞에 내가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내가 나의 지혜를 가지고 판단하고 받아들이고 가르치고 배우고 한다는 개념으로 신앙생활을 들어가게 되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아주 오해하게 됩니다. 솔로몬은 그 선이 불분명하다가 이제 그 선을 명확하게 알게 되었고 지혜에 대해서 가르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경외함에 대해서 올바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우선순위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삶의 본질임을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의 진정한 힘의 근원, 실제적인 변화의 핵심, 실제적인 영향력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솔로몬은 그 핵심을 처음에는 지혜에서 찾았었습니다. 그는 작은 지혜가 우매한 자가 다스리는 호령보다 나음을 잘 알고 있었기에 지혜에 관하여 그렇게 평생을 연구하고 가르쳤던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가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파리 한 마리가 값비싼 향기름 전체를 못 쓰게 하듯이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는 것을 보면서 아무리 지혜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지혜가 죄인된 사람의 내면의 악에는 실제적으로 접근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되었고, 또한 아무리 미련하다고 해도 권세와 힘을 가지고 있는 주권자의 의지 앞에서는 그 지혜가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을 보게 되면서 지혜의 한계를 분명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혜는 작아 보여도 그 사용 유무에 따라 전체를 살릴 수도 있고 모두를 위험에 빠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지혜에는 힘과 권세는 없습니다. 지혜는 잘 듣고 배워서 그 교훈대로 잘 시행할 수만 있다면 크게 영향력을 발휘하겠지만 여전히 그 지혜에는 힘과 권세가 없기에 비록 무지한 자라 할지라도 힘과 권세가 있는 자의 의지 앞에서는 그 지혜가 완전히 무기력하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지혜는 단지 지식과 교훈적 내용일 뿐 그 지혜가 스스로 살아 역사하는 전인격적인 대상은 아닙니다. 지식은 내용입니다. 그러나 전인격적인 대상이 그 지혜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솔로몬은 비인격적인 대상에 자기 인생을 걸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은 전인격적인 대상을 인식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 전인격적인 대상에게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명 가진 자입니다. 생명 가진 자는 생명이 붙어 있어야 삽니다. 그럼 우리의 관심이 어디 있어야 돼요? 생명 있는 전인격적인 대상에 관심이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고 우리가 살기 위해서 지혜를 선택한다면 지혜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으면 절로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습니까? 그러면 성령께 붙어 있어야 돼요. 생명에 붙어 있어야 돼요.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지혜를 추구하기 시작하면 살 수 없습니다. 지혜는 좋은 것이지만 생명 있는 것은 아닙니다. 솔로몬은 인생을 어디에 투자한 줄 알았냐면 비인격적인 대상이 아닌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집중해야 자기가 산자가 되어지고 그 속에 있는 죽어서 죄인된 인생의 악이 비로소 씻어지고 해결되어지고 변화가 일어난다는 사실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생명의 근원에 붙어 있는 것입니다. 본래 하나님께서 우리를 처음부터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본래 생명의 근원이 함께하는 거룩한 자로 하나님이 모든 피조물 중에서 구별된 사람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사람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과 지혜를 추구한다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본질 속에 생명이 있는 것과 생명이 없는 것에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식하시고 또 솔로몬이 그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임을 분명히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지혜는 단지 지식과 교훈적 내용일 뿐, 그래서 그 스스로가 살아 역사하는 전인격적인 대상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지혜에는 인격이 없습니다. 지혜는 아주 유용한 지식일 뿐입니다. 그러나 힘과 권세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 주권자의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만일 주권자가 지혜를 따른다면 그보다 좋은 일이 없겠으나 그 주권자가 지혜를 따르지 않는다면 지혜는 완전히 무기력하게 되고 말 것입니다. 왜? 생명 있는 자가 비인격적인 것을 도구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분명 불행한 일이지만 그래도 지혜가 우매한 주권자의 힘과 권세를 뒤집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비인격적인 도구가 생명 앞에서는 무기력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혜에 대하여 우리는 어떠한 입장을 취해야 하며 어떻게 그 지혜를 사용해야 할까요? 우선 내가 주권자라면 나의 힘과 권세에 지혜가 담기도록 노력을 해야 하겠습니다. 만약에 우매한 힘과 권세가 사용되어지면 자신의 권세 아래 있는 모든 자들이 다 함께 고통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게는 지혜가 있지만 힘과 권세는 없다면 주권자의 의지 앞에서는 공손히 그 주권자의 뜻에 순종해야 하겠습니다. 이것이 옳다 하기 전에 그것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도덕적으로 바르다, 순종하는 것이 옳은 것이다, 그것이 아닙니다.
그 주권자의 의지 앞에서 순종하지 않으면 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더 낫다고 했던 것에 대하여 이 문장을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더 무섭다. 왜 그럴까요? 사자가 아무리 맹수의 왕처럼 보이고 가장 무서운 대상처럼 보여도 죽으면은 생명이 없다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사자에 비해서 힘이 약해 보이더라 할지라도 산개가 오히려 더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는 것. 어디에 초점이 있는 것입니까? 개냐 사자냐 그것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느냐 죽어있느냐에 초점이 있는 것입니다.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살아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표현합니다. 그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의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는 가장 올바른 표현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것은 저들은 자신들이 섬기는 우상들을 향하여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우상 앞에 나와서 자신의 소원을 비는 것이기 때문에 근본적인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소원을 비는 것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저들도 우상 앞에 나와서 섬기고 제물도 드리고 소원을 빕니다. 절도 합니다. 그런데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신상 앞에 절을 하는 것입니다. 생명이 없다는 걸 자신들도 잘 알아요. 그래서 전 인격적인 대상과의 그 관계적 비밀이 없는 것입니다. 경외함이란 전 인격적인 대상을 향하여 품게 되는 감정과 또 그 자세인 것입니다. 만약에 자신이 섬기는 우상이 살아있다는 인식이 없다면 그 우상에 대하여 기뻐하고 존경하면서도 두려워하는 전 인격적 관계는 맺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필요하면 내가 와서 도와달라고 빌 수 있지만 자기에게 필요가 없으면 쓰레기처럼 버리고 더 이상 가지 않아도 상관이 없어요. 저들은 자신들이 만들어 섬기는 우상이 살아있다는 실제적인 인식이 없기 때문에 그저 각자 자기 나름대로의 도덕적 기준에 맞는 열심과 행위만 있을 뿐 그 우상들과의 어떠한 인격적 관계를 특별히 고려할 필요가 없던 것입니다. 잘 섬기고 열심히 섬기는 그 기준은 어디에 있습니까? 각자 섬기는 자의 도덕적 기준과 그 생각에 따라서 그만큼 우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 기준이 그 인격적 대상에 맞춰져 있지 않고 섬기는 자의 자기 기준에 맞게 우상을 섬길 뿐입니다. 인격적 대상에 살아있지 않기 때문에 그 눈치를 볼 필요가 전혀 없는 것이에요. 지혜는 글로 적어둘 수 있습니다. 교훈으로 가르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지혜는 인격이 없습니다. 누구나 그 지혜를 배우고 그렇게 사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힘과 권세는 살아있는 대상에게만 존재합니다. 그 사람이 죽게 되면 그가 가지고 있던 힘과 권세는 전혀 소용이 없고 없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지혜가 아무리 소중하고 그 지혜의 영향력이 아주 크지만 지혜의 내용 자체는 스스로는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누군가 전 인격적인 대상이 그 지혜를 올바르게 사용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지혜와 비교해서 주권자의 권세에 대하여 계속해서 주권자에게 순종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했고요. 10장에서도 그 시작과 마지막을 주권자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인생의 재난을 받는데 주권자가 우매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매하더라도 그 주권자라는 것이 아무것도 그 손을 쓸 수 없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오늘의 본문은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전도서 10장 4절로 6절에 보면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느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는 것은 그 주권자가 우매한 것이었습니다. 주권자의 어리석음은 그 권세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재앙이라 표현할 정도로 고통스럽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좀 더 부연하여 이렇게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입힐 수 있는 주권자에 대하여 두 종류의 사람을 그 예로 들고 있는 것입니다. 권세를 가진 자와 물질을 가진 자입니다. 이것은 왕과 부자를 가리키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왕이 우매한 자라는 것이고 그 부자가 낮은 지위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는 비록 우매하여도 그가 가지고 있는 권세 때문에 결국 자신의 뜻대로 그렇게 하고 말 것이고 그렇게 되고 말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권세가 없는 낮은 자라 할지라도 그가 부자라면 비록 많은 사람들에게 우습게 여김을 받는다고 해도 결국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물질의 힘 때문에 자신의 뜻대로 될 것입니다. 세상에 두 종류의 주권자가 있을 수 있어요. 권세를 가진 주권자, 물질을 가진 주권자. 이해되십니까? 그들이 미련하다 할지라도, 그들이 세상에 볼 때는 비천해 보인다 할지라도 실질적인 그 키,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혜는 무기력하게 됩니다. 저들의 그 인격적인 의지를 가지고 그 힘과 권세를 사용해버리면 지혜는 무기력하게 됩니다. 이는 지혜가 아무리 좋고 그 영향력이 있다고 해도 결국 살아있는 전 인격적인 대상이 힘과 권세가 있다면 지혜는 그 주권자 앞에서 그저 무기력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아주 명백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전 인격적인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살아계신 하나님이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에 그 하나님의 위엄과 능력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혜는 배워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그래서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권세에 대하여 이렇게 설명을 이어나갑니다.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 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임이니라. 만약에 힘과 능력이 있는 권세자가 자신에게 말하는 저주를 듣게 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솔로몬은 왕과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는 것을 그것이 도덕적으로 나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반드시 그 저주의 말은 권세자의 귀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권세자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과 권세를 가지고 자신이 저주한 자를 가만두지 않을 것입니다. 너무 화가 나니까 비록 어리석고 미련한 자라 할지라도, 비록 전혀 존경을 받을 수 없는 지위가 낮은 자라 할지라도 저들의 가지고 있는 권세와 힘은 세상의 모든 지혜와 선을 다 부서뜨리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과 하나님이 주권자이심을 아주 실질적으로 깨닫고 인식하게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만물을 운행하시는 우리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은 우매한 인생이 아니십니다. 또한 인생처럼 죄로 인하여 그 마음에 악이 가득한 분도 아니십니다. 비록 우매하여도 죄가 있어도 그 힘과 능력 때문에 세상의 모든 지혜가 무기력하게 될 수밖에 없었다면 우리의 왕 되신 거룩하신 하나님의 주권과 그분의 선하심 앞에서 인생의 지혜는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람이 자기가 똑똑하다고 해요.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말을 합니다. 자기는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 필요 없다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세상의 그 미련한 권세 앞에서도 아무것도 할 수 없이 무기력해질 수밖에 없는 그 지혜를 가지고 자기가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것처럼 스스로 자고하고 스스로 위대한 척 한다고 한다면 그거 얼마나 미련한 것입니까? 우리 주님 목소리 한번 바라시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왜 순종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다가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의 지혜로 상상할 수 없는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이 아무리 똑똑하더라도 그 주권자 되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인생이 아무리 똑똑한 척 하더라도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을 떠난 죄의 근원을 보지 못한다고 하면 인생은 반드시 실패할 수밖에 없고 멸망할 수밖에 없고 그 주권자의 의지 앞에서 반드시 심판받게 될 것입니다. 솔로몬은 깨달았어요. 자기가 평생을 연구해야 될 게 그 비인격적인 지혜가 아니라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 붙어있는 것이 이 살 길이라는 것을 잘 알게 되었어요. 거룩하게 생각하지 않더라도, 아주 도덕적으로 생각하지 않더라도 살려고 하면 주권자 되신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돼요.
옳은 것이다 그렇게 말하지 않아도 너 살려고 하면 순종해야 돼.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 이렇게 아주 실제적인 것이고 심각한 것입니다. 솔로몬은 도덕적으로 착해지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 너 생존을 위해서 하나님 붙들어야 돼. 하나님 두려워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너 망하게 될 것이야. 하나님을 섬기는 것, 그 지혜로운 거야. 그 똑똑한 거야. 그렇게 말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것, 심각하게 우리의 생명을 위해서, 우리의 인생에 정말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 얼마나 명심해야 되는 것인지 솔로몬의 전도자의 음성을 우리가 온전히 듣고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정직하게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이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 세상의 우매한 왕 앞에서도 세상의 비천한 그 부자 앞에서도 인생의 지혜와 고귀함은 무기력해질 수밖에 없었는데, 감히 거룩하신 하나님과 전능하신 하나님과 가장 존귀한 하나님 앞에서 인생의 지혜를 가지고 그렇게 함부로 우습게 여기고 까부는 인생이 있다면 얼마나 미련한 것인지, 솔로몬은 평생 지혜를 가지고 대단한 것인 줄 알고 스스로 착각했던 자기의 모습을 이제는 하나님을 인식하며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떨 수밖에 없는 전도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단순히 하나님을 섬기는 태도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그 자세 정도가 아니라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전인격적인 반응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절대 양보할 수 없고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생존을 위한 정말 몸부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만, 그렇지만 그 하나님을 결코 죽을까 무서워하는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시라는 걸 알았기에 하나님을 두려워함 속에 하나님을 기뻐함이 있게 하시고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감이 우리에게 있어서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셔서 인생을 가장 지혜롭고 가장 실패함 없이 하나님 주신 복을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